안녕하십니까. 2026년도 결혼비자 소득금액 증명의 여러가지 방법 중에서 이번에는 두 번째로 건강보험을 활용한 본인 소득금액 증명의 방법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법무부에서 요거를 고지를 하였죠. 주민등록등본상 동거를 함께하는 가족 수에 따라서 외국인 배우자 초청인, 즉 신랑분이 증명하여야 할 본인 소득 금액을 이렇게 법무부에서 고지를 하였습니다. 2인 가구는 2,519만 5,752원 이상을 증명을 하셔야 되고요. 3인 가구는 3,215만 4,216원, 4인 가구, 5인 가구, 6인 가구, 7인 가구 이렇게 법무부에서 얼마만큼 이상의 소득 금액을 증명하세요 하고 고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법무부에서 고시한 요 소득 금액을 증명함에 있어서 가장 가장 깔끔하고 좋은 방법이 요겁니다. 소득금액 증명 요거 한 장으로 이 금액을 충족한다면 가장 깔끔하고 좋습니다. 하지만 이 소득금액 증명서가 아예 없거나, 왜? 소득 신고를 한 사실이 없기 때문에 이 소득금액 증명서를 자체를 발급받을 수 없거나, 아니면 소득금액 증명서를 발급받았으나 여기에 나타난 금액이 법무부 고시 소득금액보다 적을 때, 이때 이를 보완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본인의 건강보험을 활용한 추정소득을 산정하여 소득금액 증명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보면은요, 농축어업 종사자, 자영업자, 프리랜서, 개인택시, 택배, 일용직 등등 하시는 분들이 사실 소득은 많습니다. 어떤 데 보면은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들보다 소득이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소득을 서류로서 입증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왜? 그만큼 세금 신고를 하지 않았거나 뭐 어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하여, 이유로 인하여 실질적인 수입은 많으나 본인 소득을 서류로서 증명하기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방법이 하나의 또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농축업 종사자, 자영업자, 프리랜서, 개인택시, 택배, 일용직 이런 분들이 지역가입자가 많거든요. 건강보험 지역가입자가 많기 때문에 이 방법이 유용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됩니다. 건강보험 납부 내역을 활용한 추정소득. 이 추정소득이 뭐냐면은요, 이 사람이 월평균 납부 보험료가 요만큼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아마 월평균 수입이 이만큼 될 것이다 하는 걸 추정하여 계산하여 그 사람의 소득을 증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보험 납부 내역을 활용한 추정소득을 환산하여 본인의 소득금액 증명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건강보험 활용 추정소득 산정 기준, 뭘 기준으로 하느냐, 기준 및 어떻게 계산하느냐, 계산 방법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격입니다. 이 건강보험을 활용하여 추정소득을 산정하고 본인 소득금액 증명을 할 수 있는 자격은요, 반드시 지역의료보험 가입자만 가능합니다. 직장의료보험 가입자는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역의료보험 가입자인지 직장의료보험 가입자인지 정확하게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건강보험 득실 확인서를 발급받아 보시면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득실 확인서에 보시면요, 지역가입자, 직장가입자 이렇게 딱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가입자는 가능하고 직장가입자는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 방법은요, 계산하는 방법은 비자 접수일 과거 1년 12개월 동안 납부한 보험료를 총 합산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2026년 3월 달에 비자를 접수한다고 가정을 하면 2025년 4월부터 2026년 3월까지 12개월 동안 납부한 보험료를 총 합산을 합니다. 그럼 이 총 합산된 금액 나누기 12를 하면 월평균 납부 보험료가 나옵니다. 그럼 요 월평균 납부 보험료, 산출된 월평균 납부 보험료 나누기 0.03545 곱하기 12를 하면 추정소득이 산정이 됩니다. 본인의 추정소득이 산정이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월평균 납부 보험료가 75,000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75,000원 나누기 0.03545 곱하기 12를 하면은 2538만 7,870원이라는 추정소득이 산출이 되었습니다. 월평균 75,000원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는 사람은 추정소득이 2538만 7,870원이 됩니다. 그러면 법무부 고시 2인 가구 증명해야 할 소득 금액이 2519만 5,752원입니다. 그런데 우리 추정소득은 2538만 7,870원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월평균 75,000원 정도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는 경우에는 추정소득은 2538만 7,870원이므로 2인 가구 소득금액 2519만 5,752원보다가 이 추정소득이 많기 때문에 소득금액 증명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해 보면 정확하게 본인의 추정소득을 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026년도 건강보험 납부 내역을 활용한 추정소득 산정표를 가구수별 내가 얼마의 평균 보험료를 납부하면 되는지 한번 도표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 구분, 요게 뭐냐면 주민등록등본상 등재된 직계가족의 수, 2인 가구, 3인 가구, 4인 가구, 5인 가구, 그거고요. 직계가족의 수고요. 그 다음에 요게 법무부 고시 소득금액 입증금액입니다. 법무부에서 2인 가구는 요만큼, 3인 가구는 요만큼, 4인 가구는 요만큼 이상을 증명하세요 하고 법무부에서 고시한 금액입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거는 월평균 납부 건강보험료, 평균 낸 월평균 납부 건강보험료 75,000원을 내면 아까 우리가 계산해 봤죠. 2538만 7,870원이 나오니까 추정소득 나오니까 법무부 고시금액보다 많죠. 그러니까 소득금액 증명이 가능하고, 3인 가구는 95,000원, 4인 가구는 11만 9,000원, 5인 가구는 13만 4,000원, 요런 식으로 계산해 보시고 요 도표에 맞추어 보시고, 아, 내가 건강보험 납부 내역으로 나의 소득금액 증명을 할 수 있구나 없구나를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이 건강보험 납부 내역으로 활용한 추정소득은요, 다른 소득과 절대 합산금지입니다. 다른 모든 소득, 예금, 주식, 이자, 뭐 배당, 뭐 임대주택, 연금주택, 근로주택, 근로소득, 사업소득, 어떤 소득이든 다 합산이 가능합니다. 다 합산이 가능한데 <clears throat> 단 건강보험을 활용한 추정소득만은 딱 요거 하나로 본인의 소득금액 증명을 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로 하실 때는 딱 요거 하나로 추정소득이 이 법무부 고시금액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만 유의를 하시고요. 어쨌든 비자 잘 받으시고 신부님 한국 가셔서 행복한 결혼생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